안녕하세요, 로랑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 짠! 자, 이천칠 년 트랜스포머 일 편이 개봉 당시 때 발매했던 디럭스 클래스 알씨 리뷰가 되겠습니다. 자, 발매 연도는 이천칠 년 영화 당시 때 발매했던 친구로, 자, 이 알씨는 영화상에서는 등장하지 못하고 만화 원작에서 등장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일 편 당시에는 나오진 못했는데 이 편 때부터 이제 알씨가 조금씩 등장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영화를 기반으로 한, 어, 코믹스 원작에서는 나왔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한번 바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vehicle은 일단, 음, 오토바이 형태고, 어, 양쪽의 디자인이 동일한 거를 알 수 있어요. 자, 우선 정면에서 보면은, 음, 좀 진한 핑크빛이죠. 음흠. 앞쪽 유리는 클리어, 이쪽도 클리어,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클리어로 알-, 돼 있습니다. 자, 바퀴 부분은, 음, 브레이크와 휠 전반적으로 다 도색이 돼 있고요. 어, 아쉬운 점은 가, 어, 가동 기믹은 없습니다. 음. 자, 일자 형태의 디자인. 어, 뒤쪽 바퀴도 역시 잘 돌아가고 있고요. 어, 따로 기믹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를 세울 수 있는 지지대도 역시 잘 표현이 돼 있고요. 지지대도 역시나 가동이 되는 기믹이 있어요. 음, 이쪽에서 봤을 때는 알파벳으로 알씨 천백이라고 돼 있고요. 반대편 면에는, 음, 앞쪽에 돼 있네요. 어, 재밌는 점이 이 미사일 부품이, 어, 배기구가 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 번호판에는, 음, 칠사공칠. 음. 자, 위쪽에는 오토봇 마크가 프린트가 되어 있네요. 음흠. 자, 쭉 보면은 계기판하고, 어, 모양은 일단 돼 있습니다. 주유구 모양도 돼 있고요. 자, 손잡이 부분도 브레이크와 핸들이, 음, 정교하게 표현이 돼 있어요. 어, 일단 전반적인 오토바이 디자인이 정말 잘 나와서, 어, 어, 그때 당시에도 상당히 프리미엄이 붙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transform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쪽에 있는 배기구를 분리. 짠. 자, 오토바이 아래쪽이 다리가 되는데요. 이쪽을 이렇게 조인트 부분을 분리를 해주고요.
다음 발 양쪽 붙어있는 걸 분리. 음. 자, 앞쪽 연료통 쪽 있는 부분을 살짝 들어 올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안으로 접어서 정리. 다음 다리 쪽을 앞쪽으로 이렇게 살짝 돌려주고요. 반대쪽도 역시 짠. 아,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다리 부분이 이런 식으로 쫙 이렇게 펴집니다. 음, 발 부분도 상당히 재밌게 이런 식으로 펴지고요. 반대쪽도 역시 동일하게 짠. 여기서 이제 뒤쪽 의자 안장 부분은 고정이 되어 있는 손을 양쪽을 이렇게 분리, 짠. 잠깐 뒤쪽 의자는 분리해 줍니다. 여기서 이제 프라임 알씨랑 비슷한 게 바퀴가 반으로 짠, 이렇게 반으로 딱 갈라집니다. 짠. 자, 다음 가슴 부분을 열어주면서 안에 있던 머리를 이렇게 올려주고요. 이 상태에서 가슴을 다시 닫아주고, 자, 앞바퀴 있던 부분을 가슴의 빈 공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러면서 발을 아래로 내려주고요. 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양 발을 살짝 정리를 해주고요. 어, 팔은 꺾어서 앞쪽을 보이게, 손은 반대로 쭉 가슴 부분으로 분리됐던 바퀴를, 어, 모양에 맞게 이렇게 접어주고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짠. 음. 자, 자, 한쪽 손에 분리했던 안장을 결합을 해주면 짠. 자, 가슴 부분의 바퀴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알씨 로봇 모드 완성. 음흠. 일단 영화상에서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정말 아름다운 알씨 형태가 됐고요. 자, 전반적인 디자인은 일러스트에 등장했던 알씨와 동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팔 쪽에 있는, 음, 아머를 분리. 자, 디테일 한번 볼까요? 음, 얼굴 부분이 일단 상당히, 어, 이쁘게 잘 나왔죠? 음. 자, 머리 뒤쪽에는 투광 기믹이 있지만, 음, 눈 쪽에는 도색이 되어 있는 상태라 잘 보이진 않아요. 자, 그리고 가슴 부분부터 내려와서 골반까지 디자인이 상당히 멋있게 잘 돼 있고요. 어, 다리 쪽 라인은, 어, 조금 두껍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표현이 잘 돼 있습니다. 음흠.
자, 등 쪽도 바퀴 처리 부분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 뒤쪽으로 내려오는 라인도 참 이쁘게 잘 돼 있고요. 자, 한 가지 아쉬운 게 바퀴 처리하는 부분이 살짝, 어, 아쉬운 부분이 좀 남습니다. 계속 만져봤는데, 어, 어떻게 정리할지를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내려오기도 하고, 어, 다른 분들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디자인을 하긴 하는데, 음흠. 자, 이번엔 이 위쪽으로 이렇게 한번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가동은 일단, 음, 변형에 의해서 다리 쪽은 이렇게 굽혀지는 거는 이 정도까지 가능하고요. 어, 팔 쪽 가동은 이렇게 특유의 장식 때문에, 어, 팔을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가슴 장갑이 따라 올라오게 돼요. 음흠, 이 부분이 계속 걸리네요. 짠. 자, 다음으로 무장인데, 어, 처음에 분리했던 이 배기구를 이 뒤쪽에 있는 부분에다가 결합을 해주면 짠, 이런 식으로 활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어, 위쪽 버튼을 누르면 당연히 이렇게 발사가 되는 기믹이죠. 어, 영화에선 등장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 편에서 이제, 어, 이 친구가 다른 친구들과 같이 해서 등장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자세히 한번 또 포즈를 취하면서 한번 보죠. 음흠. 자, 오늘 리뷰를 하면서 처음 알게 됐는데 손가락이 세 개밖에 없네요. 오호. 자, 발 부분도 역시 음. 자, 디럭스 알씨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다른 트랜스포머 친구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로바!